대통령이 나서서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할 만큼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냐. 음. 오 년 사이에 불과 다섯 배 늘어난 수준입니다. 이것을 가지고 대통령이 나서서 또 법무장관이 나서서 뭐 마약과의 전쟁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뭔가 의도가 불순해 보이는 겁니다.
우리 한국 사회를 덮치고 있습니다. 이 중고등학생들까지 마약이 무차별적으로 노출되고 있다는 겁니다. 학원가, 대치동 학원가에서 마약을 나눠주고 이게 고등학생 또는 중학생까지 이렇게 마약에 노출되어 있다고 하니까 깜짝 놀랄 만한 상황이고, 이제 마약은 연예인이나 뭐 유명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까지도 마약이 보편화되고 있다 하는 점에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검찰이 그동안 마약 수사를 하지 못하도록 손발을 딱 묶어놨다. 특히 지난 문재인 정권 때 마약 관련된 이 수사 부서가 없어지거나 통폐합되거나 이렇게.